광주시가 지역 청년들의 수요에 맞춰 일자리와 복지 정책을 한층 강화한 청년 곁에 광주를 본격 추진합니다. 일자리 정책으로는 구직활동수당을 기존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으로 증액하고 일경험 드림 사업은 최대 주 사십 시간 삼 개월까지 참여할 수 있게 했으며 구직을 단념하지 않도록 돕는 일자리 스테이션 대상자를 팔천 명으로 늘렸습니다. 아울러 주거복지 정책으로는 광주형 청년 일자리 공제를 이백 명에서 오백 명으로 확대해 오 인 이상 중소기업 재직 청년이 이 년간 오백만 원을 모으면 천만 원으로 돌려줍니다. 또한 지역 정착 유도를 위해 광주에서 삼 일을 살며 지역의 문화시설과 축제에 참여해보는 청년 광주 어때를 새롭게 선보입니다. 광주시는 이를 비롯한 여러 청년 정책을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오는 사월 청년 통합 플랫폼 개통, 일자리 서비스 기관 통합 정보를 제공하는 광주 청년통을 구성해 온 오프라인으로 적극 홍보할 계획입니다. 시민 누구나에게 도움을 주는 광주다움 통합돌봄이 의료 분야까지 영역을 넓혀갑니다. 광주시는 광주다움 통합돌봄 시행 삼 년차를 맞아 의료 서비스를 결합해 치료 회복과 생활 지원을 하나의 시스템으로 연결하는 삼 세대 광주다움 통합돌봄을 추진합니다.
삼 세대 광주다움 통합돌봄의 특징은 의료를 더한다는 데 있습니다. 의료돌봄 매니저와 보건소 통합건강센터로 의료돌봄 전달 체계를 확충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가정에서 진료와 상담 등이 가능한 방문 간호를 신설하고 서비스를 담당할 광주다움 방문 의료지원센터를 운영할 예정이며 방문 구강교육 서비스도 새로 선보입니다. 또한 시민이 직접 찾지 않더라도 담당 공무원이 매니저가 되어 돌봄이 필요한 시민의 건강 상태 등을 확인하고 재택 의료 서비스를 안내 연계해주는 의료돌봄 매니저를 전국 최초로 도입합니다. 광주시가 가정과 학교 밖에서 생활하는 위기 청소년들이 보호받고 복지 서비스를 누릴 수 있도록 백이십팔억 원을 투입해 맞춤형 지원에 나섭니다. 광주시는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에서 학습 클리닉, 검정고시 등 학업을 지원하고 직업 역량 강화, 인턴십 등 취업을 돕고 있으며 올해는 광역시 최초로 은둔 고립 청소년을 위한 원스톱 패키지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아울러 심리적 위기 상황에 처한 청소년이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를 통해 이십사 시간 청소년 상담 전화와 찾아가는 상담 전문가인 청소년 동반자를 운영합니다.
또 가정불화, 학대 등으로 가출한 가정 밖 청소년을 위해서는 청소년 복지시설에 쉼터를 마련하고 전국에서 처음으로 청소년 회복 지원시설을 위탁 운영 중이며 쉼터 퇴소 시 공공임대주택과 자립지원수당을 지원합니다. 광주시가 문화 콘텐츠 분야 인력 양성의 산실인 지씨씨 사관학교에 함께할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지씨씨 사관학교 교육과정은 실감 콘텐츠, 게임, 애니메이션, 웹툰 네 개 분야로 아시아 최고 수준의 브이엑스 스튜디오를 갖춘 광주 실감 콘텐츠 큐브 등에서 기본, 심화, 기업 연계, 팀 프로젝트 등 단계별 교육이 진행됩니다. 특히 칠 개월간 취창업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기업 맞춤형 취업 연계 프로그램, 현직 실무자 특강, 일대일 멘토링, 우수교육생 해외 연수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우리 시는 지씨씨 사관학교 일기 교육을 통해서 백삼십이 명의 우수 인재를 배출했는데요. 교육과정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쳐 성공적으로 취업, 창업해 현재 실무 현장에서 뛰고 있습니다.
이기 교육생은 만 십팔 세에서 삼십구 세 전국 미취업 청년을 대상으로 백사십 명을 선발할 예정이며 다음 달 이십사일까지 지씨씨 사관학교 누리집에서 접수받습니다. 광주시가 지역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광주 민생경제 살리기 결의대회를 개최합니다. 오는 이십삼 일 광주 상공회의소에서 열리는 이번 행사에는 지자체와 경제단체, 금융기관, 소상공인 등 육십여 개 기관 단체가 참석해 지역경제 재도약 의지를 다질 예정입니다. 이들 기관단체는 채용 확대와 일자리 사업 추진 등을 통한 일자리 창출, 선결제 및 온누리 상품권 발행 등으로 소비 촉진, 투자 활성화, 중소기업 소상공인 지원 등을 실천하기로 다짐합니다. 한편 광주시는 십이 삼 계엄 탄핵 사태로 소비 심리가 급격히 위축됨에 따라 지역경제를 살리고자 민생경제 회복 오 대 활력 프로젝트를 추진해 공공배달앱 할인 이벤트, 광주 상생카드 십 퍼센트 할인 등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가 민생경제 회복의 신호탄이 되길 바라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